혜리 목소리 봐요. 이 뭐 사람 뭐 총이나 쏘겠어요?
어, 총 무서워서 못 쏘겠어요.
마음이 약해서? 아, 아, 왜 봐요? <laughs> 어떻게 안 쏘겠어요? 아, 진짜 힘이나 있어요, 제가 지금?
아, 총을 못 들겠어.
아니, 진짜로.
너무 무서워. 구독!
그냥 광, 막 총 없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한 명 쫓아가고 있는데 한 명이 한 대 맞아가지고 친구가 대신 맞아준다고 들어왔다가 머리 한 방 맞고 죽어버렸어.
아니, 솔로도 아니고. 그거 만약에 너가 못했으면 내가 깼다? 나도 마테체 들고 이- 사람이 공짜가 한 명 있는 거야.
아, 아깝다.
맨손이. 아니, 근데 괜찮아. 어차피 못 죽였을 것 같아.
아, 근데 미션 신기하다.
몰아주기 미션이었거든.
어.
난 그런 거 깨본 적도 없고 당하기만 했는데.
아,
한 팀.
난 한 번.
아련하다 기름통.
<laughs> 이름 좀 좋아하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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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어, 방금 사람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여기 있다.
와, 총이 하나도 없어.
내 앞에 하나 온다.
우와. 어, 얘도 총이 없어.
학교 밖에.
언니, 언니 그러면 이거라도 먹어. 내가 이거 줄게, 언니.
뭐, 오케이. 저 떡백?
이거.
뭐, 오케이. 좋아, 좋아.
내가 지켜줄게.
오케이. 여기 강남 쪽에 애들 있었거든?
학교 밖에 하나 있어요.
오케이.
밖에?
응, 밖에.
연막, 뭐야, 그거.
연막에 있는 거야, 혜리야, 혹시?
어, 연막, 안에 들어왔어, 들어왔어.
그런 거 같아.
들어왔다고?
육십.
오케이, 어딘지 대충 확인했어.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거기 안에. 어, 뒤에 있다. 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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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나이스. 학교 끝.
아파트는 안 내린 것 같은데?
학교 끝인가?
저는 전직을 에스엠지 마스터로 했습니다. <laughs> 양손에 에스엠지 두 개 들려있고요.
음.
아주 좋아요. 사배율 필요하신 분, 사배율 하나 남아요.
차를 가지고 와서
저는 에이알이 없습니다.
저희가 한번 이십오 킬을, 이십오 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옥상에, 옥상 시체에 스카 있습니다.
이십오 킬을 왜?
미션은 없지만
아,
<laughs> 더 열받아! 더 열받아! 안 돼!
그러면 안 돼.
안 돼.
여기서 이십오 킬 하면은 나 텐션 진짜 <laughs> 십 회까지 떨어진다?
심해, 심해.
어.
와, 무슨 템이 이렇게 없지?
예행 연습.
어, 로족에 있다. 어, 어,
물탱크 아니야?
벌써?
물탱크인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언니 미안, 언니 미안해, 언니 미안해, 언니 미안해요, 언니 미안해요, 언니 미안해요.
아니야, 괜찮아! 어, 바로 앞에! 폭 없나? 폭도 없어, 씨. 나 붙을게. 쟤 나 몰라.
근데 얘 겁나 못 써, 언니.
어.
나 옆치기 하는 중.
간다.
나이스.
기절, 걔 기절.
나이스.
얘, 얘 친구, 너 친구 데려와. 여씨가.
때 맞는데 안 죽는다고?
나 총알 여섯 발밖에 없어.
어디 감히?
저도
아, 이
너 친구
데려가요.
새끼 총 먹으려고 죽...
데려와.
뭐야?
어느샌가 우리 팀 다 가버렸네.
나 왜 사운드 들은 거 같지? 나 너무 무섭다. 나 너무 무섭다.
근데?
저 멀리 온다. 이백팔십오.
아, 총알이 여섯 발밖에 없어. 혹시 칠 탄 남는 사람?
뭐가, 오탄?
칠 탄.
칠탄.
칠탄은 없어.
저 멀리 보이지?
저기 있다. 저기 차고집.
어, 차고집.
어, 차고집.
아, 그 뒤에도 하나 더 있다. 싸우던데?
어, 쏜다. 지들끼리 싸운다. 어, 싸운다, 싸운다.
뭐야?
건너편에도 있다.
뭐야? 좋아.
어, 이렇게.
건너편에도 있어. 아닌가? 혜리가 쏜
얘네, 얘네
맞아, 맞아.
거야?
잡아서 파밍해야겠다.
건너편 맞아.
어, 애들 싸워, 싸워, 싸워.
삼백십, 삼백십.
어, 나 칠 탄 한 스무 발만?
응?
모르겠네.
음,
음, 혜리 먹을 거 아무것도 없어.
음,
음,
혜리 뭐야? 아무것도 없어?
음.
음, 음.
저는 아직
뭐 줄까?
여기 우지 있어.
에이알이, 저는 아직
에이케이라도 줄까?
아니, 아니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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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에이알이 없어요.
오케이.
혹시 도트 남는 거는 없었나요?
그것도?
어, 나 하나 있어.
그것도 내가 버렸는데?
혜리야. 여기. 홀로.
오늘 내가 사배를 줄게요.
어, 오케이.
네, 사인조 역강패 맞아요. 미션 주세요. 응.
음.
주대연.
이쪽은 없었죠?
내 방, 내 방 미션 주실 분 아무도 안 계신가요?
사실 근데 저
나무에, 나무에 찧어볼게. 다들 머리 내밀고 있어봐.
그래 나, 어, 나 그거 해봤는데 안 되는 것 같던데?
어차피 레토나도 있다.
아, <laughs> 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야, 진짜 빵이야?
바위에 치이나?
응.
그거 돼?
안 돼.
이거 그 밀배 쪽에서 되는 것 같은데?
조준 취소되는데.
아, 내가 운전을 못하겠어. 아니, 어디까지 갈 셈이야. 운전을 못하겠어.
<laughs>
간다! 아, 너무 멀어.
이거 어려운데, 이거 약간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간다! 어, 어, 조준 취소되는데?
어, 저, 저도 취소되는데?
그치, 조준 취소돼.
어, 저도 취소돼.
조준 취소돼. 아, 아, 아.
아!
<laughs>
<laughs>
야, 근데 얘들아, 너네 약 있어?
음.
언니, 내가 줄게.
저 이, 이, 일.
나 너무 많아가지고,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아.
나
템 읽다가.
둘, 둘, 하나.
빵 일빵.
둘, 둘.
빵일빵, 나 팔이거든, 팔?
어, 나 둘.
저도 둘.
둘.
삼.
이렇게 하면.
삼, 삼.
나도 이제 삼.
나 이, 이, 일빵.
이,
혹시 칠 탄
일빵.
여기.
조금만 주실 분?
나 열다섯 발, 다섯, 열, 열 발 먹어. 나 그럼 열 발.
어, 그러고 보니까 나 탄이 없어. 나 스크스 아홉 발.
뭐야?
<laughs> 언니 열바 다시 가져가.
나 스크스 이십에 삼십.
아,
열바 다시 가져가.
열 발 더 줘.
아.
열.
나 오에 십.
아, 진짜 불쌍하다, 나.
어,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오케이.
아닌가?
틀렸어, 틀렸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들렸어, 들렸어.
그치?
그거 차, 아니, 저.
여기 있다!
어? 세워?
간다.
응.
가?
안 돼.
간다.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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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 띠용, 나쁘지, 나쁘지. 세워, 세워, 세워. 불러 세워, 불러 세워, 불러 세워.
어, 나이스!
부서졌다, 밖에 부서졌다.
바퀴 꼈어. 쟤 머리 터진 것 같은데?
나무에.
머리 터졌어, 머리 터졌어.
기절.
남았어, 왜 얘?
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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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 에이, 담벼락에, 담벼락에.
뭐야, 다 죽었어?
뒤에, 뒤에, 뒤에!
기절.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하나 기절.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와.
뭐야?
담벼락.
야, 잠깐만.
어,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 내려가.
엄마 갔어.
나무 뒤에 있는 새끼 우리 쳐다보고 있어. 안 돼!
어, 어, 어.
진짜 아까웠다. 아, 진짜 무슨 대린이 새끼도 아니고 나는 무슨.
지금 배 갈라.
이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배 갈라. 배 갈라. 어, 약간, 약간, 약간 한 군데? 은똥아, 미안해. 내가 다 먹어버렸어. 어, 너 먹었구나. 어, 되게 빠르다.
응.
집 안에 들어갔나?
<laughs> 나 먹을 거 다 먹었어.
어. 아, 오케이. 난 이제 먹을 게 없다. 어. 확인. 에이알이 없구나, 너도.
어. 그래서 에이알을 먹었어.
여기 있어, 애들 있어, 여기. 뭐야, 킬 떴는데? 왜 킬이 떴지? 죽었나?
죽어서? 일단 이거, 다- 아, 못하는구나, 이거.
사운드 들렸었는데. 아, 있다, 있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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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간다. 언니 앞으로 가요. 언니 앞으로 가요.
아니, 나 진짜 미쳤나봐.
안 돼.
안 돼! 뭐 얘 또 기절인데?
잠깐만.
담벼락. 혜리야.
와구와구 다네거얌 세컨드라이프님 고마워요.
너 쪽으로.
아니, 근데 단발은 에바잖아. 배 아파서.
띠로리.
어디야?
죽었어.
죽었다고?
바로 사망이야?
네, 바로 사망.
아이템.
일단,
세안하고 와야지, 세안하고.
어.
어머머.
세안이라는 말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똑똑해 보이지? <laughs> 세안하고 올게.
어?
세안.
어, 이거 뭐. 그니까 알지? 세수는 손, 손 닦는 거잖아.
여기 보정기 있다, 보정기.
맞아.
아, 진짜?
아, 세수는
응.
헐. 나 지금 알았어. 헐. 헐. 충격.
손, 손 숫자, 손 숫자.
세안.
헐.
앞면, 앞면.
그뿐띠. 진짜 그, 그게 그거야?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아, 얼굴 숫자도 있긴 있는데 아니야. 손, 왜냐면 중국에서 중국 세수하고 온다 그러면 손 씻고 오는 거야.
아, 오른쪽 클릭, 오케이.
아, 좀 중요한 거 아니야.
아, 세안.
여기, 여기 구상 두 개 있어요.
나 구상 여덟 개인데, 이거 먹으면?
세안하고.
아니, 겨, 진짜로 혜리, 혜리 주변으로 이사 가면은 자주 만나고 좋을 것 같은데?
다음에 아, 나 근데 거기 못 가. 나 여기 살고 싶어.
그래라.
근데 너 집 구하려면은 진짜 바쁘게 움직여야 될걸?
왜? 왜?
집 구하고, 대출 받을 거면 대출, 그거, 딜러, 같- 대출 딜러 같은 사람이랑 얘기해야 되고, 바쁠 텐데?
맞아, 맞아.
얘기도 해야 돼? 그, 그냥 거기 은행 가가지고 이- 하면 해주는 거 아니야?
응. 은행 가서 상담받아야 돼.
어, 그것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근로소득이 아니라 사업소득이라서 좀.
어, 그게 조금 이자가 높은 걸 해야 돼.
아,
이 점 몇 퍼센트가 있고, 삼 점 몇 퍼센트가 있는데,
아, 진짜?
혜리야,
삼 점 몇 퍼센트로
아마
넌 몇 퍼센, 몇 퍼센트야?
해야 돼?
저 삼 점, 삼 점 이 퍼센트?
너는?
삼 점 영이 퍼센트? 몇 퍼센트지?
어, 어디 은행?
신한. 근데 이게 일, 그 이자가 일정한 게 아니고 그때그때 달라지는 그거여가지고 어쩔 때는 이 점 칠 퍼센트고 어쩔 때는 삼 점 이 퍼센트고 막 그래요.
음, 음.
뭐야?
왜? 왜 그렇게?
그게 그때그때 그, 그거에, 그거에 달라지는 거라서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
어, 그러면 막판에 이자 겁나 올리면 이자 겁나 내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죠? 어, 변동금리. 맞아요. 변동금리.
무조건.
변동금리로 빌리는 게 좋은 거야?
적을 때는 적게 내고 근데 그 변동금리라도 확 올라가는 그런 거는 거의 없어가지고.
<laughs> 너 먹어. 너 거야, 그거.
난 못 먹어. 배가 너무 불러.
발견한 사람 거.
내가 먹을게. 싸우지 마.
너 해, 혜리야.
<laughs> 싸우지 마.
<laughs>
내가 먹을게.
너 많이 해.
너 해.
어, 우리 차 세대야?
어, 세대.
어, 차세.
가야겠다.
다시아만 세대야? 노란 거?
아니, 그거 내가 대놓은 건데? <laughs>
아, 가뿐띠.
이건, 이게 내 건데?
가뿐띠.
그거 내가 제닌 척 대놨어.
아니, 차고에 차가 있더라고, 은똥아. 그래서, 아, 우리 이제 혜리랑 너가 한 대씩 타고 왔으니까 한 대 더 있는 줄 알고 우리 세대야 이랬는데 혜리가 되는 거였어.
아, 응.
가뿐띠.
고수네. 원래 저렇게 잘 안 대놓는데.
왜 갑자기 섬세한 척, 김혜리?
아니요, 제 집은 아니고 전세, 그, 전세 대출.
금리도 사람마다 다르다고요? 왜요? 신용등급 때문에 그런가? 김혜리 너 신용, 신용등급 몇 등급이야?
그건 모르겠는데?
신용등급을 체크한 다음에 빌려주는데?
어, 여기 차 있다!
알려줘? 그거 아까부터 있었어, 아까부터.
우리, 아,
우리 거, 우리 거. 아까 터친 거.
맞아, 근데 전세 계약은 다 이 년이어가지고. 그냥 나 모르겠다. 그래도 월세 나가는 것보단 싸가지고. 나쁘지 않아.
음, 많이 빌리면 많이 내야 돼서 나는 월세나 이자나 비슷할 것 같은데. 많이 빌려야 돼서. 돈이 없어가지고. 어, 앞에 사람!
어디? 확인.
옆에!
얌마! 덤벼, 이씨.
집 안으로 들어갔어.
그건 반전인데?
개쫄았네.
누워있다.
위에.
어.
들어간다. 집으로 들어간다. 아, 이거 못 올라가나? 핫!
아, 차, 차 가지고 붙어있다.
이 층에 있어. 나이스. 아, 뭐 혼자였네?
아, 나이스. 아, 미션 끝나면 꼭 이래.
조금 기분 나쁘다.
헉, 진짜 이십오밖에 안 해. 어, 부럽다.
기지 애들 다 똑같은가 봐.
오토바이 사운드! 글로 지나간다.
친구 왔나?
아니야, 그냥 지나가는 것 같은데? 차 한 대 더. 차 뭐야, 이쪽에 내렸어.
김에 빼고
총이 없네. 일단 둘 기절. 몸만 때릴 거야, 이 녀석아.
건너편 집에 둘.
둘둘인가 보다. 그러면 여기 더 없지, 혜리야.
어, 둘 끝이야.
오케이. 그럼 나 은똥이 쪽으로 갈게.
네.
혹시 에스알 대탄 있으면 좀 먹어주라.
에스알 대탄은 없어.
응. 아, 아까 스쿠스에 껴서 버렸던 것 같아.
까비.
아,
어, 딱히 먹을 게
너무 무겁다.
없네. 아, 폭탄 먹고 싶은데.
건너편 집에 두 명인데 왜 안 보이지?
그치. 하나는 담벼락에 있고 하나는 집으로 들어갔었거든?
집 이 층에 있어요. 집 이 층에 있어요. 오, 깜짝이야.
내가 무빙하면서 뛰어볼게.
데리데리데리데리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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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상과 교환한 폭탄.
잘 쏜다.
어, 어.
뭐야? 너무 아프잖아.
머리 내밀어라.
나왔어, 똥아.
응, 얘네 파쿠르에서 뛰어내렸어.
뒤로?
어, 밖에 둘. 일 층.
아, 보여.
하나는 이 층 올라갔다.
연막 던지고 시야를 방해하고 뛰어들려고 했는데 연막 너무 멀리 던져서
네. 갑자기 분위기 띠용.
이응 됐어.
가뿐.
띠 됐어.
가야 되는데.
근데 미션 어차피 없어가지고 편하게 하자. 편하게.
아, 왜 편하게 하면 왜 잘 되고 그러죠?
가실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진짜 다 그런가 봐. 나만 그런 게 아닌가 봐.
미션의 법칙.
언니 자기장 와요.
응,
마음이 급해서?
이거 팔각정에 사람 있겠죠, 무조건?
그런가 봐.
응.
가서 뚫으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응. 그렇지. 난 내 수류탄, 아, 있네. 가자.
팔각정에 무조건 있을 필이긴 한데. 뭐야, 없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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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온다. 한 대 온다.
뭐야.
가는데?
밟은 거 듣고 가는 건가?
네.
네, 아픈 데 없어요. 왜 아파 보여요?
또 가야 되는데?
몰라.
에이, 뭐 이래.
아파 보이네. 안겨는 방송 언제부터 했어, 오늘?
나 오늘 어, 기다려봐. 나 여덟 시부터 한 걸로 돼 있는데,
다 오래.
걔는 아파트에 있다.
음.
근데 나 모바일 방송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반? 했어. 아직. 음.
야옹이 모바일 방송.
아, 아, 아.
가끔 한 거 봤어.
아이, 나도 맞았다. 언니, 이거 아파트에 있어요.
오케이.
여기.
다시야도 밖에.
아, 움직이지 마!
어. 이제 갈 때가 됐어.
하나 기절, 아파트 기절. 근데 바퀴를 낼 수가?
아,
아, 왜 이래.
없지. 우리, 우리 근데 가긴 가야 돼.
네, 가야 돼요.
진짜 치킨 가게.
아이고, 떨어졌다.
언니, 괜찮아?
음, 나?
응.
어, 아니, 졸린데 이거 보고 자면 돼.
아, 우리 어디로 가죠, 언니?
근데 방송 끄면 잠 깬다, 이제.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가 아니야.
언니, 우리 어디로 가야 되죠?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어, 쏜다.
우리 어디로 가야 되죠?
왼쪽에서
바로 기절하려고 잘 자, 잠잘 준비도 다 했어.
집으로 가버려.
어머머머머머머머!
어, 아프다, 아프다.
슉슉슉슉슉슉. 싸운다, 쟤네. 앞에 사람. 담벼락에 둘. 셋.
뭐야?
저거 어디야? 여긴가? 여기 세 명.
오케이.
왜 죽지? 반지, 나이스. 도 까고 진짜 잘 쏜다.
와, 또 가야 돼. 되게 가깝다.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네.
나도 그거 사람인 줄 알았어.
<laughs> 사람이 아니네.
응.
머쓱.
음.
여기 위에 먹어놔.
쏜다, 쟤네가.
혜리야, 나 여기 먹었어.
쟤 담벼락 나왔다. 어, 뭐야, 여기 물이잖아.
언니, 아파트 애들 나와요.
응. 어, 보여, 보여, 보여.
아, 이거 내가 얘네를 막아야 되는데?
아, 아파.
넘는 애 안 쏘고.
그러게, 내 말이. 둘 다 있어요, 저기.
응.
얘들아, 수미 몇 살이야?
숨이 혜리랑 동갑.
아, 스물여덟? 어.
응?
팔각정 뒤에. 쟤네 못 들어온다. 들어오게?
실제로 만나면 마피아하고 노는 거 아니냐고. 아니. 안 돼. 안겨랑, 안겨랑 실제로 수미랑 애들하고 마피아하면 안겨 또 정색 간단
우리
어, 얘네 나온다.
말이야.
싸움 나.
에스이, 에스이, 언니 에스이.
싸움 나. 나 정색 봐라. <laughs> 그, 그 진지충.
맨날
진지충이랑 싸움 나요.
우정 깨져.
머리카락 다 뜯긴다고.
아, 얘네 치킨 각이다, 이거. 집중, 집중. 안겨 언니, 나이스.
나이스.
팔.
나이스.
아우. 잘해, 잘해.
저기 있다.
아주 그냥 두 옆편 애가 카구로 그냥 애들을 막 다.
응. 조사버리네, 그냥. 어, 있다.
하나 기절.
맞았다, 쟤.
나이스.
나무에도 있네, 백십오. 그 은똥아, 그 옆나무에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어. 그거 말고 오른쪽 나무. 넓은 나무. 통통한 나무. 어, Y자 나무.
통통한 나무. <laughs>
풀 많은 나무. 어, 있다, 있다. 보호색이라 안 보여. 어두워, 어두워가지고. 어, 잘 던졌다. 잘 던졌다. 아, 좀 짧다.
내 앞에 나무.
아. 뛴다, 혜리야, 니 앞나무.
나이스.
은똥아, 왼쪽에서 소리 하나 나는데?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나무 다 있다. Y자 나무랑, 뚱땡이 나무랑.
헉, 이게 안 맞아?
뚱땡이 나무 둘.
거기 나무 하나 더 있어요, 언니.
뚱땡이 나무.
살리지 마.
얇은 나무.
얘네 와야 돼.
싫어.
뛴다.
뛴다.
혜리야, 너도 뛰어야 돼. 혜리야, 너 뛰어야 돼.
나이스.
왼쪽 사운드, 왼쪽, 왼쪽, 왼쪽.
Last one.
응.
왼쪽 사운드?
와, 미션 없이 이걸 성공해버리네.
응, 너 앞에, 정면, 정면. 은똥이가 바라보는 방향. N, N이 방향?
어, 정면에 있다.
아마기.
왼쪽, 혜리, 응, 정면.
나무에 있어?
아니, 뭐 이상한 거 있어.
무슨,
어, 어,
어, 죽을 뻔했어.
있는데?
와, 자리 좋다, 우리.
아, 어딘지 알겠다.
아, 저기 능선에 있다, 능선에.
우리 능선에 있네.
어. 은똥이 딱 오른쪽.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완전 잘해. 몇 킬이야?
지려버렸다. 막판에 치킨 가네.
아, 나는 십삼 킬.
우리 몇 킬이야?
더 해나 보자.
나 팔 킬.
몇 킬이야?
십삼 킬.
<gasps>
와, 이십팔 킬이야? 그러면? 나, 나, 나까지 하면 이십팔 킬.
이
언니 몇 킬이야?
나 일 킬.
그러면 이십구 킬이네.
이십구 킬 했다고?
진짜 미션 없, 미션 없을 때만 하면.
아, 열받아!
<laughs>
팔 킬!
내가 아까 말한 거 있지? 여기서 하면은 텐션 바닥된다고.
팔 킬, 십삼 킬에
<laughs>
아, 열받아.
이십일 킬에.